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러브위즈의 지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정적인 일거리 찾고 싶은 개그맨 류정남입니다.
오늘은 궁금해 궁금해 여쭤보려고.
네. 뭐가 궁금합니까? 아, 뭐든 물어보세요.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솔직하게.
어, 어, 어. 나 룸사롱 왜 가신, 왜 가는 거예요?
야, 갑자기 훅 들어왔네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더 궁금한 건 결혼한 남자가 룸사롱 가는 이유.
음, 음. 그거는 사실 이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갈 수가 있어요, 남자는.
사회생활 하면서 가면 그거 안 물어봅니다. 그런 거.
또 진짜
개인적으로 가는 남자. <laughs> 왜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혼자 뭐 예를 들어가지고 바라고 하죠, 바. 뭐 유흥의 종류가 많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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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노래방도 있을 거고, 뭐 단란주점도 있을 거고, 룸사롱도 있을 거고, 텐프로도 있을 거고, 뭐, 뭐 되게 많아요. 혼자서 남자가 바를 간다. 물어봤어요. 난 이해가 안 되더라고. 왜 혼자서 그런 비싼 양주를 처먹고 있냐. 자, 자기만 외롭대. 외로워서 누군가하고 말을 나누고 싶대요. 자, 그럼 어린 여자하고 말을 나누면 더 좋겠죠. 그래서 그 비싼 돈을 주고 가는 거야. 근데 이거는 결국은 꼬시려고. 꼬시려고.
아, 외롭다는 거는, 외롭다는 건 변명이고, 아, 꼬시려고 가는 거예요.
그 여자를 꼬시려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어, 꼬시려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결혼했는데,
그거를, 어, 만약에 일반 직장을 다니는 남자들은 만날 기회가 없어요, 여자를. 어떻게 만날 겁니까?
아, 그러나, 그러네.
채팅을 할 거야?
아.
그 바를 가는 거야. 이쁜 여자 앉혀가지고 얘기하면서 결국은 꼬시겠죠. 교육을 합니다. 그 바에서. 아, 진짜로.
<laughs> 무슨 교육을 해요?
아, 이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직원들한테 진짜 해요.
<laughs>
야, 너네들 손님들 오면은 줄 듯 말 듯. 그럼 남자들은 환장하는 거야.
음,
야, 어떤 느낌인지 알죠?
또 오게, 또 오게.
또 오게끔. 어, 또 오게끔 계속 줄 듯 말 듯, 마음이건 몸이건 간에 줄 듯 말 듯 해야지 남자들은 그거에 막 환장을 하거든.
음, 음, 음. 가보신 적이 있어요?
저는 가봤죠. 근데 저는 제 돈으로 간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예, 저는 그냥 바를 하는 여자를 그냥 꼬셔가지고 만나죠.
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농담이고.
사귀어 보신 적 있으신 거예요?
사귀어본 적 있죠.
어때요?
있습니다.
달라요? 여, 여자는 잘 모르니까.
아,
그런 여자분들 뭐가 다른 게 있어요?
나쁜 게 아니에요. 저 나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어. 아, 색안경이 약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색안경이 있잖아. 왜냐면 밤에 일하고 맨날 술, 술, 술 먹고.
어. 음, 네.
근데 저는 많이 가본 결과, 어, 차라리 그런 여성분들이 더 남자를 마음을 편하게 해줍니다.
음. 화끈해요? 성격이?
뭐 그런 애들이 털털한 애들도 있을 거고, 한 가지 느끼는 거는 보통 사람 못하는 거예요. 보통 여자들은. 연령층이 오십 대 남자도 오고 육십 대도 오고 사십 대도 오고 삼십 대, 그 연령층 어떻게 상대할 거야? 맞춰주고 띄워주고 잘생겼다 해주고 동안이다 해주고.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아들하고 진짜 연애가 들어가면은, 사귀게 되면은 이제 남자의 심리를 아니까 맞춰주면서 편안하게 해주는 거죠.
음, 음.
음.
우리 결혼한 기혼 여자분들은 사실 그거 못 맞춰줘요.
네.
그렇죠. 어, 어.
오히려 그 좀 내 남자를 리드하고 싶지 내 남자만을 위해 가지고 그 아들도 아들한테 하는 것도 어렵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들이 못하는 거지.
그게 다른 거구나.
어, 그게 다른 겁니다. 맞춰, 잘 맞춰주고 구속도 안 하고.
오,
제가, 음, 그렇죠.
어, 뭐 호칭을 쓰자면 오빠 위주로 우리 오빠 최고야 뭐 이런 거죠.
제가 그런, 음, 그렇죠, 그렇죠. 그 좀 띄워주지. 용기를 주고. 그 남자들은 그런 거 좋아하거든.
자존심 확.
어, 그렇죠. 자존감 뭐 딱 띄워주지. 저는 어떤 생각이냐면 옛날에 뭐, 업소는 아니죠.
음.
유흥 쪽에 있는 분을 내가 한 만났었는데, 너무 편안하게 해주고, 뭐 구속영장도 안 갖고 오고, 아, 구속하고 뭐 해가지고 뭐 사진 찍어봐.
네. 음. 오빠 어디야? 뭐, 뭐 언제 올 거야? 뭐 이런 거 막 달달달달달 달달달 볶고 막 이런 게 없는 거죠.
어, 그러면 지금 사진 찍어 누구랑 있어. 뭐 이런 사람들이 있거든.
피곤하.
구속하면 피곤하거든요. 근데 어떤 생각이냐면, 결혼은 너희랑 안 할 거야. 이런 생각이야. 결혼 너랑 안 할 것이야. 연애만 하고, 결, 어, 진짜.
진짜로?
그날 그게 너무 후회가 돼. 결혼은 그냥 일반 애랑 할 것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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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항상 머릿속에 있었거든.
음, 음.
나는 그게 너무 후회가 돼.
그러니까 진정한 사랑도 나눌 수 있다라는 거잖아요. 그분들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렇죠. 근데 그게 후회가, 후회가 되는 게 왜냐면, 저도 뭐 일반 사람들 만나면 이 코드라고 하는 거죠.
음.
코드가 나는 또 안 맞더라고, 일반.
음,
뭐 유흥주점을 이제 하고 있는 그런 여성분들은 재미도 있고, 구속도 안 하고, 마음도 편하게 해주고, 저는 이제 하, 어리석었었죠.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우리 결혼한 남자분들께서 과연 유흥, 그 업소, 유흥주점, 룸사롱 왜 갈까 궁금했는데 사실은 그 이유가 크진 않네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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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게 집에서부터 만족이 안 돼서 가시는구나.
그러지는 않고, 그리고 이게 나- 아, 그런 것도 있고, 보통 그런 데 가면은 이쁜 여자들이 많잖아요.
음,
그 구경하러 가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오십, 오십 한 두 살 되시는 형님이 하나 있어. 여자를 어린 사람 만날 수가 있습니까? 못 만나잖아. 그러니까 돈이 있으면은 그쪽 가는 거야.
음, 음,
젊은 사람하고 얘기하면서 또 자기 또 뭐 자존감도 세우고, 스무 살짜리가 뭐 오십 몇 살한테 오빠 오빠 하고 야야 하면 기분 좋잖아.
음. 집에서 절대 못 듣죠.
예, 그게 안 되잖아요.
누구누구 아빠 뭐 이런 말 듣는 거죠. 아, 그냥 뭔가 막 의무감만 들고 막 책임감에서 벗어나는 그런 거죠.
예, 오빠 해주고, 그렇죠. 그럼 자, 그렇죠. 어, 그렇지, 그렇지. 자존감 쭉쭉 올라가잖아. 예.
결국엔 남자한테 아, 필요하네.
필요는 하다고 제가 생각됩니다. 솔직하게. 예, 예.
음, 음. 남자는 자신감과 자존감 살려주는 게 여자의 큰 숙제와 역할이라고 보여지네요.
<clears throat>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뭐 그쪽에 안 가면은 또 낚시 같은 거에 취미도 붙이고 뭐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음, 음,
골프에도 취미를 붙이고, 그게 아니면 그게 안 맞는 사람들은 룸에 가고 그런 거죠.
음, 음, 음.
네.
어찌됐건 결론 나왔네요.
네, 맞아요.
달달달달달 볶는 것보다는 좀 여자도 바뀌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에는 낮에는 요조숙녀, 밤에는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짐승처럼 변해야죠. 맞습니다. 네.
짐승이요?
남자들이 원하는 여자는 낮에는 신사임당 요조숙녀, 밤에는 진짜 짐승, 날짐승. 그게 원합니다. 진짜 남자는 그래요.
아, 오늘 명언 나왔네요.
네. 네.
낮에는 뭐요? 신사임당이요?
신사임당, 날짐승.
밤에는 뭐요? 날짐.
남자들. 남자들. 네.
알겠습니다. 오늘 하나 배워갑니다.
네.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러브위즈는 애정은 플랫폼입니다. 사랑을 시작하셨거나 이별이 고민되시는 모든 사랑, 연애에 고민 있으신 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